나가 나가 나가. 야, 말하고 누가 누구 할 거야. 자, 십삼 번 시우. 가자. 한 번 더.
민재가 거기 있을 필요가 없잖아.
좋아 좋아.
민재, 민재 올라가.
둘.
이제 한 번 더. 오케이. 아, 좋아.
민재.
자, 하나.
원준아 말해줘. 계속 누구 막으라고. 뒤, 뒤 말해. 원준아. 뒤 쭉. 원준 있잖아.
아, 피지컬 때문에
오케이. 여기 시우 시우 걸렸다. 시우 걸렸다. 오케이, 좋아. 오케이, 패스. 뒤에 뒤 뒤. 주고 나가 주고.
어, 지호 나왔다.
오케이, 한 번 더. 천천히. 좋아. 반대. 그렇지.
아, 제발.
와.
와, 나이스.
야, 집중하라고.
민재.
저기서 집중.
자, 하나.
집중해야 돼.
유현 벌려.
됐다.
지구 매달 봤잖아.
한 번 더.
이게, 이게 콩, 콩 피어, 그니까.
원준 반대 봐야 돼.
유현 벌려.
원준이 거, 원준이 거. 오케이. 지금 나가, 나가, 나가.
우리
이제 한 번 더. 반대. 그렇지. 아유, 야, 트래핑부터 하라고. 세상아, 트래핑부터.
어디 있었냐?
때려. 좋아, 좋아.
해당 때.
Clearance. 자, 하나. 둘.
어, 아니 그 그거 알아서 그냥 필드.
반대. 천천히.
이제 올려.
말 걸지 말고.
지호, 와.
야, 세준아, 집중해야지.
지호한테 왜 그래?
하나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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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지금 받아. 됐다. 잡아놓고 때려. 아유, 진짜 아깝다. 좋아, 좋아, 종이 좋아.
튀긴.
너네 뒤로 좀 나와 있을래? 뒤로 뒤쪽으로 의자에 앉아든 뒤쪽으로 나와. 뒤쪽으로 더.
한 번 더. 타고 와. 원준이, 원준이. 원준, 야, 시우가, 시우가, 시우가 막. 그렇지. 서. 어휴.
와.
민재야, 너 너무 내리지 마.
나가. 나가.
안 되잖아. 어, 너 반대. 좋아, 좋아.
하나.
아니야, 쉬워. 왜? 어, 이거 막 쉬울 거, 쉬울 거. 써, 써. 밟지 마. 밟지 마. 아유, 밟지 말라니까.
헐, 이건이 죽었대. 이제 받아줘.
감독님, 저 남바 이쪽에다 놓고 왔어요.
찾아요, 뒤에. 찾아봐, 뒤에. 왼쪽이랑 저쪽에. 민재야! 민재야, 지호가 잡을 때 좀 더 나가라고!
무관중 아니야? 끝났냐?
응, 응.
에이티 무섭다.
여기 우리 거 짐 좀 옮겨놔, 저기. 그 축구공이랑. 우리 거.
무슨 소리요?
저기 우리 거, 저기. 축구공. 우리 거 짐, 축구공 바꿔주라고.
축구공을 가져와요?
갖고 와야지. 어, 감독님 거 저거.
축구공
카메라, 어, 저기 방 있잖아, 방.
요거요?
응, 옆에.
벌려, 벌려. 받아줘, 받아줘.
이제 한 번 더, 동현이. 아유, 승민아, 막 차지 말고 나가, 승민이 수비.
카메라 가방도, 어, 여기다 두라고.
나 저 카메라 가방도요?
응, 카메라 가방. 삼각대랑, 아, 카메라 가방.
좋아, 언제 해봐. 와, 언제 좋아, 언제 좋아. 오, 뭐야.
정현, 정현이랑
한 명씩 바꿔요. 한 명씩, 한 명씩. 좀 밸런스 맞춰서 한 명씩, 한 명씩.
일어나. 열심히 뛰어. 알겠어? 열심히 뛰어. 나도 할 거야. 열심히 할 거야. 가자, 정현이, 정현이. 줘, 줘. 그렇지. 해봐, 해봐, 해봐. 한 번 더. 도현이, 도현이, 그렇지. 어, 야, 원준이가 차, 원준이가 차.
한 명씩 갈게요.
해당생 한 명 빼고 이렇게 돼야 돼요. 한 명 빼고.
정현, 정현.
어.
한 명씩 갈게요.
다 있어.
인사, 어, 아버님.
야, 원준아.
잘 가, 한우야.
그냥 반대 보고 세게 때려. 반대 보고. 밑에서 한번 내려. 야, 조, 어, 종훈아 준비해. 어우. 원준 좋아, 원준 좋아.
받아, 받아. 받아.
잘 차긴 했는데 볼이 떠가지고. 나가. 오케이, 우리 거.
하나.
이거 먼저
예? 여기요? 같이 있는데 뭐. 뒤에서 받아줘.
하나.
그냥 미안하대요. 선수한테 미안하대요. 못 줬어요, 그냥. 괜찮아요. 원래 상태 안 괜찮은 것 같은데.
반대! 반대! 됐다! 야!
우연아, 우연아.
야, 발에 힘 좀 빼!
원영이 마스크.
나와, 또 나와, 또 나와.
자, 파울 하나 더 하시면 세컨이에요.
막는 거야. 막아, 앞에 막아.
파울하면 페널티킥이야, 페널티킥. 근데 이제 팀 파울이 있으면 페널티킥 한다고.
아유, 느려.
받아줘, 받아줘.
때려. 아, 도와줘야지. 야, 너네 구경할 거야.
파울 하나 더 우리 세컨 그 페널티킥이야.
인형.
도와줘야지.
하루 세 개만 페널티킥이에요?
그런 거잖아.
풋살은.
자, 윤우랑 도현이 내려. 수비해.
네?
수비하라고 일단. 뒤.
벌려, 나와, 나와. 어, 나와. 어. 됐다.
나가, 나가, 민재 나가.
윤호, 윤호 수비, 윤호 수비, 윤호 수비 뛰어. 아,
검재, 검재 받아. 민재, 민재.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완장, 완장.
맞습니다.
완장 다음에, 다음에 누구야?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완장, 완장. 완장 차, 완장 차. 튀게.
나가줘, 네가.
빨리 차.
왜, 원자 천천히, 천천히. 자, 어, 해봐, 너 드리블 해봐. 아,
나가, 검재, 나가, 검재. 걸려서.
윤호야, 수비. 윤호 막아, 막아, 윤호 막아.
하나, 둘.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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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좋아. 자, 조심 가자, 가자.
검재 내려와야지.
해봐, 네가 해봐, 네가 해봐. 아우, 해야지 그거는.
야, 아니 뛰어야지.
원혁이 힘들어 보이는데? 원혁이랑 정현이랑 바꿔야겠다. 제, 재민이랑. 원혁이 힘들어 보이는데?
원혁이요?
응, 원혁이랑.
원혁이 방금 들어갔는데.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검재가 나와요.
끝까지, 끝까지.
검재나 원, 원혁이가 봐서 판단해서.
어휴.
나이스, 마무리, 마무리.
원혁아, 원혁아. 일로와, 일로와.
지호야, 일로 와봐. 지호야.
원혁 일로와.
지금 리드하잖아. 네가 이 손은 뒤에서 좀
자요?
원혁, 원혁.
뒤에서 좀 받쳐주라고.
몇 분 남았어? 원혁 나와. 아, 누구야 얘? 민혁이, 민혁이. 너 나와. <laughs> 너 들어가, 너 들어가.
아, 원, 원혁이가 나와, 원혁이 나와. 원혁이 나와.
너, 너,
이렇게 가, 이렇게 가, 그냥 이렇게 가. 해, 집중해.
너 너무 힘들다고 해가지고.
아, 뺏어야 돼, 뺏어야 돼. 끝까지.
많이 뛰어야지.
야! 오, 야, 빨리 검지형 줘, 검지형. 아니, 템포를 늦추.
검재 나가! 민혁이 나가, 민혁이!
야, 원준아!
동현아, 동현아, 동현아. 네가 살래? 누가 살 거야? 야, 가운데 차, 아, 거, 저기서 차, 저기서, 어, 거기서 차, 거기서 차.
페널이에요?
저기서 차, 저기서 차, 저기서, 저기서. 어, 저기서 차. 야, 원주야! 다리 힘 빼고!
검재! 검재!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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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나와. 아, 비었다. 오른쪽 보고, 살짝. 아, 와, 와, 태준이 왜 저기다가 차고 있어, 저거.
지호
바꿔줘요.
바꾸고.
원영이 다시 들어갈까요? 거기서 차고 싶어, 지가?
네. 수비수라고요, 원혁이.
지호, 지호! 나와, 나와, 나와.
해봐, 아직 시간 있어.
재민아, 재민아! 살짝 내려서. 몇 분 남았어요?
나이스.
자, 하나.
응, 잘했어.
지호야, 일단은 중앙에서 네가 보면서 조율하면서 뿌려주고 한 번씩 치우라고 해. 지금처럼.
볼 봐, 볼 봐.
삼 대 일이에요.
원영이 벌려. 하나. 벌려. 둘. 받아, 받아, 볼.
몇 대 일?
받아야지, 볼 받아야지, 원영이랑.
같이 해, 같이. 지우도 가, 지우도 가. 지우도 가, 지우도 가. 붙어. 그렇지. 한 번 더, 지호 차!
때려, 때려!
지호야!
그렇지. 검재, 검재. 치고 나가, 치고 나가.
야, 원준 해봐, 원준 해봐, 반대!
오 번 반대!
아, 야, 줘야지. 아, 참.
빨리 올려, 검재!
다 나가서 인사해. 다 나가서. 다 나가서.
와, 가야 돼, 임마.
자, 쓰세요.
일로 와, 일로 오라고.
삼십 분 쓰세요.
야!